우수 친환경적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 환경산업 국가대표. 우수 환경산업체 브랜드 강화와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맞춤 지원. 우수기술로 친환경 자원순환을 선도하는 우수환경산업체. 생물 존재의 기반이자 물질순환 매체로서 사람과 동물에게 먹거리를 제공하는 토양. 토양의 오염은 물이나 공기와 달리 오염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전조사부터 철저히 이루어져야 하고 다양한 오염원을 파악해 정화 작업을 해야 합니다. 동명 엔터프라이즈는 사 단계로 구성된 통합처리 시스템으로 토양정화 사업을 진행합니다. 먼저 위험물 안전성능 검사 등 오염 예방을 위한 종합시설물을 관리하는 사전조사를 거쳐 오염이 발생한 지역의 오염 개연성 확인을 위한 부지 환경평가와 토양 정밀조사를 실시합니다. 오염 원인과 오염토가 있는 부지의 특성에 맞춰 최적화된 정화공법을 설계한 후 시공 및 정화 작업을 완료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체 실험, 분석실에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며 사후 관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유류 오염이 된 토양의 정화 처리를 위해 생물학적 가속분해 공법을 개발하고 나노성 다공매체를 이용한 폐광산 주변 오염원 정화와 중금속 오염 지하수를 처리할 뿐만 아니라 국내 매립지 사례조사를 통해 매립장 복원 사업의 타당성을 검토하고 추진 계획을 수립하기도 했습니다. 오염 토양 복원을 위한 개량 바이오 슬루핑에 관한 연구, 산업단지 내 디엔에이피엘 오염부지 정화기술, 중국 현지 사업화를 위한 크롬 오염 토양 정화기술, 미생물을 이용한 오염 정화 기술 등에 관한 연구 등 지속적인 알앤디로 우리만의 기술력을 축적했습니다. 동명 엔터프라이즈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디엠 녹색 복합 환경단지는 최첨단 토양 정화 시스템을 기반으로 연간 오십만 톤의 오염 토양을 처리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오염 토양 반입 정화단지입니다. 또 오염원에 따라 적절한 정화 방법을 매칭할 수 있는 각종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토양 오염과 정화 과정에서 원스톱 환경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환경 지향, 미래 지향이라는 슬로건 아래 인간의 쾌적한 삶과 지속가능한 지구 환경 보존을 위한 우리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종합환경 전문기업 동명 엔터프라이즈.